할렐루야. 오늘 보는 말씀의 주제는 영적 성장이라고 하는 주제를 삼습니다. 예수를 주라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신앙생활을 수년, 수십 년 해온 사람들조차도 영적 성장에는 관심이 없고 육적인 성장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육적 성장이 뭡니까? 항상 의식주, 잘 먹고 잘 사는 거, 성공하는 거, 출세하는 거, 이런 거에만 관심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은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이제 순서가 잘못돼서, 순서가. 육적 성장, 육의 가족들, 친인척들, 예? 또 심지어는 자신의 몸, 마음, 이것을 먼저 선택하면 아마 뭐 그냥 그날 그날 그달 그달 그 해 그냥 먹는 정도로만 끝날 거예요. 근데 순서가 영적 성장에 먼저 두고 있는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언제나 하나님 제일주가 돼. 하나님 제일주의. 신본이라고, 신본. 육적으로 먼저 생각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사람. 인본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인본. 오늘 보는 말씀 신명기 28장 9절 10절 말씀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면, 그 길로 행하면 항상 축복은 뭐가 전제되어야 된다고요? 예? 항상 순종이 전제되는 거예요. 순종. 그러니까 뭐가 되냐 안 되냐 원망, 불평, 부정의 소리 하기 전에 내가 하나님 말씀 온전히 지켜 행했나를 항상 자신을 돌아봐야 돼. 응? 많은 사람들이 이 신명기 28장 1절 14절 말씀을 보면서 누구는 이 복을 그대로 적용되고 받는 것 같은데 왜 나는 안 될까? 비교식을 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비교를 하지 말고 나 자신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하고 있느냐, 순종을. 진짜 신앙인들이 누군지 아세요? 진듯한 사람들이에요.
예? 기분 따라 감정 따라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 말고, 또 눈앞에 보이는 어떤 현상, 환경, 형편, 현실, 처지에 상관없이 초지일관하는 사람들. 조금 전에 우리 찬송 몇 장 불렀어요? 381장 불렀지요? 충성하라. 어떻게? 죽도록, 죽기까지 충성하라는 거예요. 충성은 다른 말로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 생활하는데 언제까지 해야 되냐? 죽을 때까지 하는 거예요. 내 생명 다할 때까지. 과연 그러냐 말이에요. 과연. 여러분 믿음 참 들어갈 때, 성령 받을 때 스스로 그렇게 서원할 거예요. 아, 내가 이 교회에 뼈를 묻겠습니다. 죽도록 충성하겠습니다. 헌신하겠습니다. 과연 그러냐고. 우리 교회 한 800, 900명, 한 1000명 정도 거쳐간 것 같아요. 나름대로 뭐 수련회 때라든가 부흥성회 때라든가 그럴 때 막 성령 받았다, 은혜 받았다. 그러면은 지들 스스로가 아, 죽도록 충성하겠습니다. 끝까지 헌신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이거 다 소원이죠. 응? 심지어는 여러분들이 어떤 직책, 직분을 받을 때, 저는 어제 유초등부 교사들 임명장 그 다이어리에 써가지고 교회 직인, 담임 목사 직인 찍어가지고 이렇게 주는데, 와, 내가 어제같이 참 그 예의 없는 모습 처음 봤네. 감동받는 모습이 하나도 없고 감격에 겨운 모습이 진짜 없어. 어? 얼굴은 다 그냥 못 씹은 얼굴들 하고. 여러분 하기 싫으면요, 여러분들이 그만두기 전에, 안 하기 전에 하나님이 교체해버려요. 네? 면류관이라고 하는 것은 쟁취하는 거예요. 아멘. 선한 싸움 싸우라 말씀하셨잖아요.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아멘. 가만히 있고 그냥, 예? 형식적으로만 직분만 갖고 있으면 천국이 나의 것 될 것 같아요? 영적 성장이 되지 않으면 절대 천국 소유 못합니다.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말아라. 천국은 어디에 있다? 내 마음속에 있다. 내 마음속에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사람. 예수의 영인 성령이 내 안에 가득가득 채워진 사람들. 그 사람들은 오늘 죽어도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 천국 가. 떼꼬리가 지금 떨어져도 원망불평 부정의 소리 절대 안 해. 비교의식에서 사라져버려. 예? 오히려 나보다 잘 먹고 잘 사람들, 잘 되는 사람들 보면 그냥 막 축복하고 칭찬해주고 내가 된 것처럼 좋아하고, 이런 성품이 예수의 성품 아니에요? 응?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의 고유 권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데 그걸 왜 시기 질투를 해? 자신의 모습을 돌아봐야지. 아, 내 믿음은 왜 이렇게 성장 안 하지? 주의 종이 여러분들 항상 강조하는 게 뭐예요? 이 시간, 무슨 시간? 예? 예수님 진짜 닮고 싶어요? 새벽부터 깨우는 거 가지세요. 이 부부간에도 서로 경쟁해야 된다니까? 예? 난 제일 답답한 집안들이 어떤 집안들이냐? 가족들 중에 한 명도 새벽 안 깨우는 사람. 그런 가정들은 딱 봐도 희망과 소망이 없어. 누가 봐도 인본주의고 육적인 거에만 관심이 있어. 진짜 천국을 소망하고 하나님께서 모든 복을 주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믿어지면 예수님이 간절하게 우리에게 부탁하시고 강력하게 명령하신 게 뭐예요? 늘 깨어 쉬지 말고 항상 뭐하라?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기도. 예수님은 하나님 자체이신데 기도 안 하셔도 돼요. 새벽 안 깨우셔도 돼. 그죠? 그런데 예수님 이 땅에 왜 오셨어요? 십자가 지러 오셨어요. 죽으러 오셨어. 그 십자가 지고 죽는 것은 육체로 지는 거거든. 육체로. 그 육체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성자이신 예수님도 그 육체를 이기려면 성령이 언제나 가득하고 충만하셔야 돼요. 아멘. 그래서 하루에 가장 귀하고 귀한 첫 시간을 하나님 아버지께 바쳐지고 드려지는 거예요. 영적 교제의 모습을 우리 앞에서 솔선수범해 보이셨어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 있게 너는 내게 배워라. 뭘 배우라고요? 예수님의 겸손을 배워라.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멍에, 즉 십자가를 너도 지고 나를 따르라. 십자가 안 무너집니까? 직분직책 갖고 있으면 십자가 지고 있는 것 같아요? 천만의 말씀. 우리 한국교회는 지금 무너져가고 있어요. 왜 무너져가고 있냐? 건물 등 같은 거 대형, 초대형 교회 같은 데 보세요. 수백, 수천억 막 그렇게 해갖고 엄청나게 화려해. 그런데 새벽에 기도의 불꽃은 대다수가 다 꺼져가고 있어. 응? 어떻게 장로가 되는데 안수집사가 되는데 권사가 되는데 새벽을 안 깨우지? 새벽 안 깨우는 것들을 어떻게 세우지? 그러니까 목사라는 것들도 주의 종을 입술로는 주의 종이라고 하면서 그 사람이 돈이 많이 있냐, 세상 명예 권세가 있냐 그런 것만 보고서는 뽑아. 에? 웃긴다니까. 교회를 여기저기 옮겨 다녀도 금방 교회 학교 교사 되고 집사 되고 권사 장로 되고 웃긴다니까. 여러분은 여기저기 옮겨 다니는 것들은요 습관돼요, 습관. 응?
여러분, 교회가 나에게 무언가를 맞춰주길 바라지 마세요. 여러분이 예수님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되려고 부단히도 노력해야 돼요. 아멘. 그리고 예수님이 누구를 좋아하실까요? 누구를 기뻐하실까요? 지금 얘기했잖아. 어? 기도하는 사람. 야곱을 왜 리브가가 그렇게 야곱을 더 좋아하고 사랑했을 것 같아요? 왜요? 어? 엄마랑 대화가 되니까. 엄마가 좋아하는 일을 골라 골라 하니까. 아멘. 하나님이 누굴 좋아하시겠어? 하나님과 언제나 대화의 채널을 맞추고 있는 사람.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아, 이거는 내가 기도해도 될까 말까. 그거 왜 따져요? 여러분이 육의 부모를 사랑하는데 부모가 어려운 관계는 대화가 거의 안 하지요. 없지요. 근데 부모가 그렇게 좋아. 그러면 대화가 술술술 나와요. 이성 문제가 됐든, 어? 뭐 학교 문제가 됐든 어떤 문제가 됐든 부모님하고 얘기 못할 게 없어. 아멘? 왜? 부모가 너무 좋거든? 왜 좋아? 다른 사람 몰라. 내 아버지 내 어머니는 내가 하는 말 다 들어줘. 들어주는 것만 해도 얼마나 좋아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외롭다고 그래요. 왜 외로운 줄 아세요? 자기 말 들어줄 사람이 없거든. 그래서 주님이 주님만 봐라. 나만 봐라. 내게 나와라. 말씀하시는데 안 나와. 그러면서 내 믿음은 왜 성장하네? 왜 누구는 성령 충만 받은 것 같고 누구는 뜨겁게 기도하고 누구는 뜨겁게 찬양하고 왜 난 안 되냐? 바보 천치 같은 것들. 믿음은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성장한다고 했잖아. 새벽 나오는 사람들이 왜 영적으로 가장 성장하는 사람인 줄 아세요? 왜일 것 같아요? 새벽 예배 매일 있잖아. 우린 주말에는 안 하지만 습관이 된 사람들은요, 토요일 날도 일어나는 시간 눈 떠집니다. 새벽 일어나는 시간. 즉 그렇게 되고 있는 사람은 몸이 적응한 거예요. 이제 제이 좀 적응 좀 되니? 적응한 거예요. 답답하다니까. 하나님과 대화를 안 하면서 하나님 나에게 뭘 해주길 바래. 여러분, 기도는요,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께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요구하는 거예요. 요구. 어? 내지는 부탁. 무식한 것들은 뭐라고 그러는 줄 알아요? 아, 하나님은 다 아실 텐데 왜 내가 뭐 구하지 않은 것도 들어주셔야 될 거 아니야. 그 중보기도하는 사람이 가끔가다 그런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어. 일일이 구하지 않은 것도 하나님이 다 들어. 웃기는 소리 하지 마요. 성경에 어디 그 말씀 나와. 일일이 구하지 않은 것도 하나님이 다 들어주신다고?
그 말씀 있으면 찾아보라니까. 있어요? 구하라고 그랬잖아요. 찾으라고 그랬잖아요. 두드리라고 그랬잖아요. 아니 구하지도 않으면서 뭘 하나님이 다 들어주셔. 그런 기도 하는 거 아니요. 아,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 내가 말하지도 않은 것도 다 해줘. 그거는 부모가 너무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자식이 간절히 바라지도 않는데 왜 해줘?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버르장머리만 없어지지. 부모를 자기 종으로 여기지. 부모는 내가 해달라는 거 다 해주는 사람이지. 해달라고 해도 그것이 그 자식한테 합당한가를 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계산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가끔가다 예를 드는 게 뭐예요? 엄마가 부엌칼로 가지고 부엌에서 열심히 음식을 만들면 그 최고의 도구로 쓰임받는 거예요. 그죠? 근데 그걸 어린 놈이 엄마 나도 그 부엌 하려면 줘봐. 줘야 돼요? 줬다가는 남을 해하거나 반드시 자신도 해하게 돼 있어. 줄 게 있고 안 줄 게 있거든. 근데 하나님과 대화의 채널이 맞춰진 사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만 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기도만 하게 돼 있다니까. 아멘? 왜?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평생 숙제가 뭔지 아세요? 뭘 것 같아요? 신앙생활하면서 주의 종도 평생 숙제야. 뭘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거예요. 응? 찬송가 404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바닷물을 먹물 삼고 하늘을 두마리 삼아서 하나님의 사랑만 기록하여도 기록할 수 있겠네, 없겠네? 없겠네. 그 표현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 기가 막히잖아. 네? 그래서 가장 교만한 것들이 누군 줄 아세요? 하나님에 대해서 안다고 하는 것들이에요. 얼마큼 알아요? 이만큼 알고 다 안다고 생각해. 천만에. 자, 신명기 28장 1절로 14절 말씀만 중요한 거예요? 15절로부터 68절까지가 어떻게 보면 더 중요해. 왜? 모든 저주가 다 들어가 있어. 왜 안 될까? 왜 망할까? 왜 죽을까? 어? 왜 저주가 임할까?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 조건은 뭐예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더니 뭘 해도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 뭘 해도 된다는 거예요. 아멘. 6절 보세요. 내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 아멘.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들, 수고한 일들이 내가 수고의 열매를 먹게 하신다. 아멘. 다 복을 받아. 근데 아, 왜 죽으라고 일을 하는데 남는 게 없냐? 하나님께 문제가 있는 거예요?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능하셔요. 완전하신 분이에요. 흠이 전혀 없어요. 아멘? 그래서 정확하셔요. 하나님은. 복받을 자에게는 반드시 복을 주세요. 저주받을 자에게는 반드시 저주를 주신다. 여러분, 사실은 30일까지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영원히 돌아오지 않을 시간이잖아요. 근데 월화수 딱 3일 남았네? 어디 놀러 가고 헛짓들 하고 자빠졌어. 주의 좀 그렇게 가르친 적이 없는데. 왜? 이 3일 동안 사실은 우리가 1년 동안 300여일 동안 지은 죄를 다 해결하려고 해도 해결 못해요, 사실은. 왜? 24시간 여러분들이 성전에 머물러서 간절하게 통곡하면서 부르짖으면 죄를 사함 받을까 말까요? 그런데 월화수에 여러분 일 없어요? 사업 안 해요? 직장 안 나가요? 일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세상 일을 훨씬 더 많은 시간을 거기에 다 쏟아붓기 전에 그래서 새벽만이라도 좀 깨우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첫 시간만이라도 제발 하나님과 좀 대면 좀 하고, 하나님 나에게 뭘 원하시냐. 야, 너 왜 성장 안 돼? 아이들한테 부모들이 물심양면으로 최선을 다해서 공급하지 않습니까? 1년 동안에 자식들 밥 안 먹여요? 먹여요, 안 먹여요? 먹이잖아요. 먹였는데 1년 지나고 나면 반드시 키가 성장이 돼야 돼. 몸무게가 늘어나야 돼. 그건 뭘 의미하냐? 부모가 잘 먹였다는 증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 자식들 하루에 한 끼만 줘봐. 아프리카 난민들처럼 될 거예요. 빼시양말로. 북한 사람들 보세요. 우리나라 사람이 남자 같은 경우는 평균 15cm에서 20cm가 더 커. 여성들은 10cm에서 12cm가 더 커. 북한 여성들보다. 왜 그렇다고 생각해? 아주 간단해. 그렇지. 우리는 여러분들은 있는데 차고 넘치는데도 불구하고 몸매 생각하고 다이어트라고 하는 미명 아래 안 먹어서 문제지. 북한은 먹고 싶어도 못 먹어. 평양에 있는 것들만 잘해야 두 끼 먹고. 두 끼 중에 여러분 쌀밥 먹는 것 같아요? 고관대작들 빼놓고는 쌀밥 먹는 애들이 없어. 평양에 있는 애들도. 걔들은 무슨 밥이라고 그래요? 강원도에서는 그 밥 먹어봤잖아요? 강냉이 밥. 우리 강냉이 밥도 못 먹어봤잖아. 어? 제가 며칠 전에 우리 안집사님 앞에서 그런 얘기했어요. 전 농사 짓는 사람 옛날에 진짜 부러웠다고. 왜? 농사 짓는 사람들은 고구마 좀 먹고 감자 좀 먹고 그게 얼마나 구해요. 고구마도 없고 감자도 없어. 굶어봤을 때, 굶었을 때 그 굶음의 배고픔의 고통을 알아. 그래서 나는 오늘날도 보면 음식 남기는 거 보면 참 다 아새끼들 그냥 쫓아다니면서 먹이고, 아이고 그 버르장머리 일주일이면 고쳐요.
먹으라고 해도 안 먹어? 걷어들이면 돼요. 김치 쪼가리 하나만 갖고도 잘 먹게 된다니까 나중에. 그래 안 그래요? 그죠? 배고픔을 좀 체험을 하게 해야 돼. 너 땡깡 부려? 안 먹겠다고? 걷어들이는 거예요. 뭘 쫓아다니면서 먹여. 그러니 그런 아이들이 양식의 소중함을 알아요? 몰라. 배고픈 사람의 서름도 절대 몰라. 적어도 50대 넘어서 배고픔이 뭔지를 아시는 분들은 그때는 고통스럽고 아팠지만 지나고 나니까 하나님의 은혜였더라. 왜? 적어도 예수의 마음이 나에게 들어와. 그래서 배고픈 사람들 보면 견딜 수가 없어. 주고 나눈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장이 돼야 되는데 나는 성장하고 있냐? 성장이라는 게 의미가 뭐예요? 어떤 말씀을 내게 선포하고 주셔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시험받는 말씀이 있습니까? 없잖아. 근데 제일 많이 받는 시험이 뭐예요? 어? 물질 뭐 드려라 라고 할 때 제일 많은 시험. 제가 몇 번이나 얘기했어요. 여러분한테 어떤 말씀을 선포하고 하라고 할 때, 헌신하라고 할 때 하나님이 이거에 관련된 어마어마한 복을 준비해 놓고 계시다. 아멘. 전화익스프레스가 옛날에 추운 겨울날이지, 추운 겨울날. 죽어라고 일을 열심히 했는데 그것도 교회를 이사를 해줬는데 목사 다 끝나고 나니까 배째라고 그러더래. 돈 하나도 없어. 못 줘 그러더래. 그건 그 양반 그 양반대로 하나님께 벌받아. 일하기 전에 얘기했어야지. 그래 안 그래요? 하나님 말씀에 일한 삯을 해가 지기 전에 줘라 주지 말라. 주라 말씀하셨어. 그건 누가 봐도 도둑놈 싶고 사기친 거예요 그건. 왜? 있는 척하고 돈 줄 거로 알고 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그게 딱 믿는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은 마귀 새끼한테 안 넘어가. 입술로 불평하고 원망하고 이럴 수 있냐 저럴 수 있냐 많이 해서 싸웠어 봐. 어떤 복도 못 받아. 그런데 하나님께 헌신한 걸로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그때 뭐 몇천만 원짜리라고 그랬나요? 계약을 하게 하시고 일하게 하시고. 영적 성장이 되는 사람들은 어떤 신앙이냐? 체험적 신앙이 있는 사람들이. 올 한해 여러분에게 어떤 체험이 있었는가 생각해 보세요. 예? 하나님이 복을 주시기 전까지는 내 믿음을 보시기 위해서 그런 고난도 당하게 하시고 핍박도 당하게 하시고 어처구니 없는 일도 당하게 하시고, 아, 죽어라고 추운, 엄청 추운 날이었잖아요 그날. 그렇게 힘들게 일을 했는데 아, 돈 한 푼 없어 배째.
이거는 상식적으로 말도 더군다나 다른 사람도 아니고 주의 종이라고 하는 목사 그따위 짓을 한다. 말도 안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다 보시고 복 받을 자는 따로 있는 거예요. 응? 그 양반 복 하나도 없어. 못 받아. 하나님이 나중에 다 걷어가시오. 아멘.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께 헌신한 걸로 드릴 때, 입술로 원망과 불평을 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는 채워주시고 부어주시는 거예요. 아마 그 계기가 나의 믿음의 영적 성장이 상당히 됐을 거예요. 아멘. 또 수많은 사람의 간증거리가 되잖아. 여러분이 예수를 만났을 때 평탄할 때 만났나 생각해 보세요. 그럴 일 거의 없을걸요? 가장 큰 고난 중에, 핍박 중에, 힘들 때, 어려울 때, 아플 때, 슬플 때, 그때에 내가 주님 앞에 나오고 주님, 여러분 다른 찬송 필요 없다니까. 아시지요, 아시지요, 이 찬송만 불러봐. 그냥 여기서 그냥 막 뜨거운 물이 막 올라와. 에? 눈물이 펑펑 쏟아져. 왜? 내 중심 마음 누구만 아시면 되는데. 주님만 아시면 돼. 하나님 아시지요, 아시지요. 그 가사가 뭐 길고 어려워요? 아주 간단해. 아시지요. 누구를 알아? 내 마음 아시잖아요. 내 형편과 사정 아시잖아요. 내 이 공허와 슬픔과 아픔을 아시잖아요. 알고 계시니까 주님이 내게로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리고 여러분 주님께 왔으면 어떻게 해야 돼? 그 짐을 풀어 헤쳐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내려놔야 될 거 아니에요. 응? 제가 택시할 때 그런 얘기 많이 들어봤잖아요. 택시 하는데 머리에 지고 있는 분. 저는 지고 있는 거 막 안고 있는 분은 봤어. 시골 노인 할머니가. 아유 할머니 제가 트렁크에 실어드릴게. 아니면 옆자리에 누우시면 돼. 했더니 아이고 기사 양반, 돈 몇 푼 받으면서 나 같은 늙은이 이거 무거운 짐까지 실어주신데 얼마나 고마워요. 이걸 어떻게 내려놓을 수 있는데 미안해서 못 내려놓게 돼. 답답하더라고. 어? 옆에 내려놓으면 되는데. 주님께 나오는 사람들은 다 내려놓는 거예요. 주님께 아뢰지 못할 게 어디 있어. 우리는 하나님을 부를 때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잖아. 영원한 아버지, 진정한 아버지, 육의 부모, 임시부모요. 또 부모가 자식한테 뭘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어떤 사람도 돈이 많으니까 돈 주면 내가 돈 줄 수 있어. 뭐든지 해줄 수 있어.
오늘 밤에 그 영혼 그 부모 잘난 척하고 호언장담할 때 그 부모 생명 취해 가버리면 어떻게 돼? 응? 아무것도 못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는 교만 떨면 안 돼. 영적 성장하는 사람들은요, 교만할 수가 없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거예요. 은혜로. 은혜로 사는 사람은 어떤 상황, 최악의 환경, 형편에서 처지에서도 입술로 부정의 소리, 불평, 불만 안 해요. 여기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계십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라고 그랬잖아. 합력하여 뭘 이룬다? 선을 이룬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계시다. 그 선하신 뜻과 계획도 알지 못하면서 지금의 현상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이럴 수 있습니까? 저럴 수 있습니까? 원망을 한단 말이에요. 불평한단 말이에요. 그러하기 전에 너 깨어 기도하라고 할 때 기도했냐? 신령과 산예배 드리라고 할 때 드렸냐? 공예배 잘 드려 드렸냐? 전도하라 때 전도했냐? 순종하라 때 순종했냐? 자신을 돌아보세요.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 불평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께 무슨 모든 문제가 있다고 탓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 문제 있어요? 단 한 가지도 찾아볼래야 찾아볼 수가 없어. 문제 없어요, 하나님께. 누구한테 있다? 누구한테 있다? 나한테 있다, 나한테. 아멘. 내 눈에는 안 주는 원년으로 삼아. 말씀 들을 때. 그럼 하나님 어떻게 보고 계시나 체험하게 될 거예요. 어? 말씀 들을 때 조는 것처럼 아까운 게 없다니까. 새벽 이거 진짜 어렵게 결단해 나왔잖아. 아무나 새벽 깨워요? 어? 생활화가 된 사람들은 새벽 시간 그냥 자연스럽게 눈 뜨고 감사하고 나오는데, 생활화가 안 된 사람들은 새벽처럼 힘들고 부담스러운 시간이 없어. 그래 주의 종이 새벽 깨워라 그러면 그걸 제일 듣기 싫어해. 근데 새벽을 안 깨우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요? 얼굴색도 바뀌어. 원망, 불평, 다 너 때문이야. 결국 하나님 때문이야. 교회 때문이야. 목사 때문이야. 여러분, 천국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지 말라고. 어디 있다? 마음에 있다. 내 마음에 있는 사람 누구다? 항상 깨어 기도하는 사람이다. 아멘. 성장을 이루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진짜 성미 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세계 만민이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사단부터 알기 때문에 도망간다니까요. 한 길로 갔다가 몇 길로 간다고? 일곱 길로 도망가. 항상 심령 안에 주님을 모시고 있는 사람. 응? 찔러봐? 감사가 나온다니까요. 찔르자마자 건들자마자 왁 하면서 달려들고 혈기 부리고 싸움쟁이가 되면 사단은 보고 깔깔깔깔 웃는 겨. 그런데 아무리 찌르고 때리고 별짓을 다 해도 하나님께 찬양 경배만 드려.
나는 예배 잘 드리는데 계속 그런 고통과 아픔을 당해. 주의 전에 나와서 아시지요 아시죠 두 손 들고 한번 찬양해 보세요. 그 순간 바로 성령이 역사하세요. 아멘. 주님 앞에 실컷 울어보세요. 평강으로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기쁨으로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성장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1장 74절로 75절, 고린도 후서 7장 1절, 히브리서 12장 14절, 베드로전서 1장 15절로 16절, 베드로 후서 3장 11절로 14절, 끝으로 레위기 11장 45절 말씀, 오늘 말씀 여기까지 선포합니다.